오늘은 부동산 전문가 빠숑님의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 시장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은 서울 중심에서 수도권으로 확장되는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는 인구와 교통망과 주택수요 등 삼박자를 갖춘 지역으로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서울과의 연결성, 특히 지티엑스와 교통망의 혁신을 주목해야 합니다. 경기도 부동산의 가장 큰 장점은 서울과의 연결성을 혁신적으로 강화하는 지티엑스와 같은 교통망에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 주요 지역과 서울의 중심지를 연결하며 경기도 외곽 지역의 주택 선호도를 급격히 높여준다고 합니다. 역세권 개발과 주변 상권, 업무지구 형성은 주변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한 인구 변화와 세대 증가 요인이 핵심입니다. 경기도는 이천이십오 년 전국 광역시 중 가장 인구 유입이 활발한 지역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서울의 높은 주택가격과 한정된 공급으로 인해 수도권 외곽으로 이주하는 세대가 꾸준히 증가한다고 합니다. 일 인 가구와 가족 단위 세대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경기도의 성남시, 고양시, 광명시를 주목하길 바란답니다. 또한 남양주시, 하남시, 화성시도 역시 관심지역으로 봐야 한다고 하십니다. 신도시 개발과 정비사업의 활성화로 재건축, 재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경기도는 일기 신도시 재개발은 서울과 견줄만한 주거지로 변모할 가능성이 크고 삼 기 신도시는 대규모 주택 공급과 교통 인프라 확충은 경기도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더욱 견고히 한다고 합니다. 단주의할 할 점은 부동산 리스크에 주의해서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에 늘 신경 써야 한다고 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전히 고금리 시대가 이어질 전망이며 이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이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대출 규제는 부동산 시장에 자금 유입을 제한할 수 있으며 이는 투자자의 진입을 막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정부의 정책 불확실성 역시 신경 써야 합니다. 정부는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세금 규제와 대출 규제를 유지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은 경기도의 노후화된 주거지 등 특정 지역의 거래를 위축시킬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기회와 위기 요인들을 모두 고려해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교통 인프라 중심의 투자를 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만 지티엑스 통과 지역은 역세권이 발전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십니다.
또한 신축 아파트와 재개발 재건축 단지를 주목할 필요도 있다고 하십니다. 십 년 이하 신축 아파트는 여전히 투자의 대상입니다. 일기 신도시와 구도심 정비 사업지역은 장기적인 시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처라고 합니다. 신도시와 자족형 도시는 중장기적 시점에서 투자를 권유하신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부동산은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길 바랍니다. 교통호재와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지역은 오 년 이상 보유하는 것이 안전한 투자 전략으로 보신답니다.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교통인프라 확충, 정비사업 활성화 등 긍정적인 요인이 많은 경기도 부동산 시장, 수도권의 핵심 주거지로 변모시킬 것으로 예상한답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전략적 접근을 통해 경기도 부동산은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장이라고 하십니다. 서울을 대신할 수도권의 중심으로 성장하는 경기도를 주목하길 바라신다고 하십니다. 감사합니다.